오늘 말씀은 호세아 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자, 6장 1, 2, 3절은 너무나 안타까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선포입니다. 1, 2, 3절은 우리가 여러 번 읽고 암송할 만한 그런 하나님의 이 안타까운 마음이 잘 드러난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싫어하시는지 우리에게 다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거부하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속을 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지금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그런 것들을 다 놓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백성의 모습으로 다시 되찾아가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다 패망했어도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어김없나니라는 표현이 있는데 어김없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셨고 자비가 많으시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에게 진노하셨다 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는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왜? 언약하셨는데 그 언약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죠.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에브라임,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하는 말인데 너희의 인애가 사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냥 해 뜨면 다 말라지는 것처럼 너무 덧없이 사라져간다. 하나님께서 이쁘게 볼만한 구석이 너무 없다 이거죠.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자, 이게 선지자와 내 입의 말, 그들을 치고 그들을 죽였노니. 이게 이제 같은 말들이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돌아오라고 외쳤지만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이제 순식간에 그 말들, 그 말씀들, 그것들에 대하여 거부했던 백성들에게 심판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나한테 제사 지낸다고 뭐 이것저것 많이 차려놨지. 그게 아니야. 내가 원한 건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기에서 다 이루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제사상 차렸다고 이웃을 압제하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래서 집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고, 내가 돈 벌어다 주면 되지. 아니요. 돈보다는 가족 안에는 사랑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가지고 연인인데 얼굴도 못 보면서 맨날 선물만 택배로 보내는 그 연인이 오래 갈 수 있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아, 왜 이렇게 됐을까요? 길르앗은 은혜로운 길르앗이라고 부를 정도로 도피성이자 또 이렇게 제사장들이 있는 영적인 도시인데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그랬습니다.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도피성이 죄악의 도성인데 도피성은 죽임을 당하게 된 자가 피할 곳인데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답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의도와는 반대되는 행동을 하는 고을이 됐다는 얘기죠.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사장은 사람을 살려야 될 사람들인데 강도떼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이 타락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끔찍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옳을 가짜 미워할 증자, 미워함이 마땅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자, 유다는 나중에 다 사로잡혀 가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돌이켜서 이제 다시 포로된 상황에서 돌아오게 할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이걸 쉬운 성경에서는 나는 내 백성을 회복시켜 주려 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귀하게 보사 귀한 알곡을 하나님께서 다시 거두실 것을 정하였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일을 결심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호세아에서는 그렇게 너희들의 죄악이 크다. 내가 너희를 가차없이 심판할 거야. 그런데 나중에 진짜 회복할 거야. 이런 애달픈 마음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